주님의 그 소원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것이 주님의 소원이고 그것이 당부였습니다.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자 대한민국 기독교 부흥사 협회를 창립되게 한 것을 감사하고 또 영광을 돌립니다. 저는 이 전에 교회를 하면서 느낀 것이 주님께서 많은 부흥사들을 이렇게 단체를 세우시고 사람을 파송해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렇게 했지만은 다 이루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때에 마지막 한번 이 부흥사를 또 협회를 세워주시고 이 협회를 통해서 다른 협회에서 하지 못했던 그 일들을 해보라 해서 창립을 이렇게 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기회로 하나님이 이 협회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. 그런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지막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말씀처럼 말씀에 충만하고 더욱 제일 중요한 것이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이 지구상에서 주님 앞에서 가장 큰 일이고 가장 복된 일이고 이 일을 아무나 할 수 없고 저희들에게 맡겨준 일인 줄로 믿습니다. 이 기회의 때를 우리가 잡고 충성을 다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 여러분의 목회 사역과 가정과 자녀들과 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